여러분 안녕하세요. 투자의 핵심 정보만 쭉정이 정보들 싹 다 걸러내고 핵심만 전달드리는 삼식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가스입니다. 종목 살펴보기 앞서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계좌 체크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계좌는 삼식이 소통방에 계신 분들과 함께 동행 매매로 진행하고 있는 계좌입니다. 총수익률 백팔십구 퍼센트, 보유자산 삼십구억 이천오백만 원, 사십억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행히 오늘은 어제에 이어 상승 흐름 이어나가면서 수익률 올라가고 있습니다. 보유하고 있는 종목 보시면은 지금 솔라나, 아발란체, 시바이누, 도지코인, 비트코인 골드 등등등 수익률 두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요. 지금 보시는 모든 종목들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렸고 소통방 통해서 시청자분들과 매매를 함께 진행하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승률 백 퍼센트 수익 가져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신규 채널 생성과 함께 좋은 수익으로 보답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앞으로 함께하는 종목들도 정확한 차트 분석과 호재, 그리고 시황 체크를 통해 모두 승률 백 퍼센트 그 이상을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자 이벤트 먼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트레이더 분들과 함께 운영을 하다 독립적으로 채널을 키워보, 독립적으로 채널을 키워보고자 김치코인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는데요. 개설한 지 한 달 정도가 되었는데 새로 채널을 만들다 보니 아직 구독자가 없어요. 그래서 채널 오픈 구독자 첫 이벤트 채널 구독해 주시고 구독 인증 캡처해서 보내주신 분들께 삼식이가 직접 리플 오백 개 상당의 투자 지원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구독자분들의 많은 관심을 통한 채널 성장을 위한 이벤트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구독 인증 방법은 여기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저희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 후에 채널로 이벤트 참여하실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벤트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영상 확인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급등코인 바로 가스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칠 일 전에 삼월 십구일 날 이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종목으로 상승 가능성 높은 종목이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갖고 와봤습니다. 영상 잠깐 보시면요. 근데 최근 시장 조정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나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앞선 상승 파동에서 사만 원까지 갔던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번 조정만 잘 마무리가 된다고 하면 반감기를 맞이해서 충분히 역사적 신고가 노려볼 만한 종목입니다. 다만 지금 글로벌 시세와 십 퍼센트가량 차이가 나면서 투자 주의가 걸려있기 때문에 김프를 노리고 대량의 물량이 나올 수 있는 데다가 일본의 금리 인상으로 시장이 강하게 조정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시기보다는 제가 알려드린 구간에서 리스크 줄이면서 매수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글로벌 시세 팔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면서 김프를 먹기 위한 매물들이 나오며 거래량 급등으로 추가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앞선 음봉을 잡아먹는 장대 양봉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오면서 하락 추세선 위에 올라오며 추세 전환을 하는 것을 보고 우리 소통방에서 팔천구백 원 부근에서 매수 들어갔고 그 이후 지속적으로 상승 흐름 나오면서 현재 보시다시피 십삼 퍼센트 수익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작년 알트 불장 때 세력들이 보시다시피 한번 해먹고 나온 종목이었으나 그 이후에 반감기를 맞이하여 다시 세력들이 매집을 하기 시작했고 현재 보시다시피 저점과 고점을 올려주며 상승 평행 채널 형성하며 상승 흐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 여기 만 이천 원 추세 상단까지 위아래 파동을 주면서 앞구간에 있는 매물을 소화하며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돼요. 이런 관점으로 봤을 때 현재 가격 대비 이십 퍼센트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일 차 목표가로 잡을 수가 있고요. 그 이상 돌파를 하게 되면은 이 채널 상단을 지지로 잡고 눌림 한번 줬다가 다시 상승 랠리 이어가면서 역사적 신고가인 여기 사만 원, 사만 백오십 원 돌파가 나오면서 신고가 영역으로 진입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제가 알려드리는 매수가 받으셔서 들어가신다고 하면은 단기적으로 이십 퍼센트에서 스윙으로 갖고 간다고 하면 사백 퍼센트까지도 수익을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급등코인에 대한 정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소통방 분들과 함께 투자 정보 공유하면서 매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 영상 하단 더보기 누르신 후에 카카오 채널 링크 클릭하셔서 종목 받으실 분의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같은 경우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혼자서 따라하시면 손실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 들어오셔서 종목 받은 다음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식이었어요.